강선희 전 김해서부 보건소장 장학금 500만원 기탁. 김해시 미래인재 장학재단은 11일 강선희 전 김해시 서부보건소장이 500만원을 기탁했다고 밝혔다. 강 전 소장은 1985년 공직에 입문해 공공보건 분야에서 38년 동안 근무하면서 김해시 보건소 건강증진과장, 서부건강지원센터장, 김해시 서부보건소장을 거쳐 지난 6월 말 퇴직했다. 그는 동료들과 주민들의 도움으로 공직생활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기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다며 공직생활 마지막 급여를 뜻있는 곳에 쓰고 싶고 작은 나눔으로 지역 미래인재 양성의 보탬이 되고자 한다고 말했다. 홍태용 시장은 오랜 공직생활 동안 우리시 발전을 위해 헌신해주시고 마지막까지 지역 인재 양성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허튼 소리, 그놈 유튜브 유식TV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